돼서 나가버리면은 그냥 불구속 재판을 받는 거라서 제한을 할 수가 없어요.
예. 예. 어, 누구를 만나든.
아, 그래서 통상 이제 조건부의 보석을 허가하는 게 그래서 그러는 거거든요.
예. 예.
제가 한 삼십 년 법조 생활 하면서 지금 하여튼 처음 보는 일들이 지금 내란 사태 이후로 정말 많은데 <laughs> 이것도 어,
음.
보석해준다는데 싫다 그래.
변호사 해준다는데 싫다고 거기다가 또 소송까지 내는 거는 내가 <laughs> 참 이것들은 진짜.
어. <laughs>
아니 저는 아니 지금 얼마나 법원이 우스워 보이겠어요.
어.
그럼요.
본인
음.
어.
내란범인데 지금 윤석열도 무슨 슬리파 신고 체육복 입고 막 거기 상가에 막 돌아다니고 누가 막
음.
어.
찍고.
어, 쓰레빠 좋다.
예, 그리고 김, 김용현 씨도 지금 법원이 왜 풀어줘?
아. <laughs>
나 조건 없이 풀어줘.
아.
이러면서 지금 막 소송 걸고.
예.
전에는 왜 그런 사람이 없었냐면 그렇게 해서 법원이 뭔가 조건을 제안했는데 거기에 개기면 최종 형량이 그게 반영돼 가지고 작살 나거든요.
예. 예. 어. 예.
근데 이 자들은 어차피 나는 뭐 사형 아니면 무기징역인데 뭐, <laughs> 뭐 이런 건 것 같아.
그 교도소에서 제일 무서운 사람인 거 알죠?
예, 그렇죠. <laughs> 어, 어.
사형무기수.
어.
이 사람들은 건들면
건드릴 수가 없거든. <laughs>
이판사판이.
예, 이판사판이에요.
어. <laughs>
제일 무서운 사람들이에요.
어.